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교촌치킨의 신메뉴 11월 26일 날 출시한 교촌치킨의 리얼 후라이드 치킨을 가지고 왔어요. 가격은 16,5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총 이렇게 교촌 후라이드가 기존의 후라이드보다 더 바삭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오트밀이랑 퀴노아랑 아마란스 등의 그 슈퍼푸드를 활용해서 그 바삭함을 더 업그레이드 됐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더 맛있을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가 원래 후라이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근데 이 후라이드에다가 같이 곁들여가지고 하바네로 마요 소스가 같이 준비돼 있고요. 그 다음에 겉보리 소금이라 그래서 소금도 같이 찍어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소금이 그렇게 맛있다 그러네요. 그 다음에 하바네로 이 마요 소스는 살짝 매콤한 것 같아요. 먹어보니까 조금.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이렇게 후라이드랑 이거 소스랑 한번 찍어가지고 어떤 맛이 날지, 그 다음에 혼자 먹었을 때는 이거 그냥 따로 먹었을 때는 또 어떤 맛이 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닭다리입니다. 이게 겉에 보니까 약간 그 비땡땡 그런 비주얼인데요. 후라이드가 치킨이 되게 큼직큼직해가지고 어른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 애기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냄새는 그냥 후라이드 냄새인데 살짝 매콤한 후추 향이라 그래야 되나? 후추 향이 살짝 뒤에 조금 올라오네요. 그리고 튀김이 되게 바삭바삭할 것 같고 냄새도 그 기름 냄새가 나쁜 기름 냄새가 아니라 되게 깨끗한 기름 냄새가 나요. 엄마랑 할머니랑 와가지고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왔어요.
왔어요.
네, 저희가 이제 바삭한 리얼 후라이드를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 할머니 먼저. 할머니 닭다리. 나도 닭다리 할까?
닭다리
엄마.
짠!
짠.
짠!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응?
좀 바삭하긴 한데 일반 후라이드처럼 비슷한데, 일반 후라이드랑?
이번 이게 왜 신상품이에요?
근데 좀 더 바삭한,
바삭한 건 있네요. 바삭하다.
바삭해요, 바삭해. 과자처럼 바삭하고, 그러니까 하바네로 마요 소스랑 한번 찍어 먹었을 땐 어떤 맛이 올라올지.
네. 네.
매워.
소스가 맛있다. 엄마 맵다. 할머니 찍지 마.
매워.
엄마 찍지 마.
바삭하긴 하네.
네.
응?
기존의 후라이드랑 조금 별반 차이가 없는데 맛은 똑같은데 겉에 튀김이 바삭해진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응. 딱히 저긴데 바삭한 거 빼고는 뭐 똑같네.
시체다? 응. 바삭한 거 빼면 시체. 이렇게 깨끗해요.
원래 치킨은 맛있잖아.
맞아요.
응? 기름만 맛있으면 돼.
응.
응.
일단 닭다리는 원래 다 맛있는 부위니까 퍽퍽살이 진짜 맛있으면 맛있는 거예요.
응, 응, 응.
퍽살을 먹어볼게요.
응.
이거 퍽살.
쟤는 엄마?
퍽살도 부드럽다.
응.
교촌에 겉보리 소금이 그렇게 맛있다 그러거든요. 이거 한번 찍어서
그래요? 음.
한번 먹어봅시다.
겉보리 소금이? 뭔 소리야? 소금인데.
소금인데 이 소금이 그냥 약간 모래처럼 생겼는데 이게 그렇게 맛있었대요.
네. 음. 음.
그래서 막 손으로 찍어 먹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어때요?
후추. 후추 많이 들어가는데? 음.
짭조름하니까. 짭조름하네요.
음.
치킨이 큼직큼직한 것 같아요, 좀.
뭔가요?
덩어리가.
음. 딴 데 비해서?
네.
음. 엄마는 양이 조금해서 그냥 나가셨어요. 음. 근데 기존 후라이드보다 엄청 특이한 건 아니야. 바삭한 거 빼고는. 응?
맞아요. 바삭한 거 빼면 다를 게 없어요, 그냥. 바삭한 게
응. 근데 약간 지역마다 틀리겠죠?
장점.
만드는 게? 살짝 실망이다.
<laughs> 그냥 비슷해서.
<laughs> 응.
이 하바네로 소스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신한수야?
네.
나 이거 먹을 수 있겠지. 많이 맛있겠다. 바삭하긴 하다. 옷이
음.
그냥 손으로 먹으면 맛있다.
음. 이게 살도, 퍽살도 부드러운 부분이에요. 네, 오늘 교촌의 리얼 후라이드를 먹어봤는데요. 이게 좀 겉에 튀김옷이 좀 바삭바삭해가지고 좀 먹는 식감은 좋았어요. 근데 그냥 기존의 후라이드랑 별반 차이가 없고요. 그냥 왜 신상인지 잘 모르겠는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
맞아요. 후라이드 그냥 일반 후라이드 별로 차이가 확 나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서 거긴데 살짝 그냥 튀김옷 좀 바삭거리는 거 빼고는 너무 매력이 없고 요 소스 없으면 진짜 오늘
맛은 비슷해. 하바네로 마요 소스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소금 없으면 좀 서운할 뻔했습니다.
네. <laughs> 네, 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공짜인 거 아시죠? 아끼지 말라 그랬죠?
안녕.
안녕.